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현 정부의 부동산 특단대책 훔쳐보기라고 하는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조만간에 발표될 특단대책의 내용을 미리 좀 우리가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가는 화면은 제가 출간한 여덟 권에 관한 책, 책에 관한 내용이고요. 과연 특단대책이 무엇이 될지는 아무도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최근에 여러 가지 그 시중에 떠도는 얘기나 언론에 보도된 내용을 종합하면은 어느 정도 압축이 될 거라고 봐서 본 영상을 준비했고요. 부동산 대책 예상 내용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단 부동산 대책 예상 총정리는 다섯 개로 크게 나눠질 수가 있겠는데요. 공공재개발, 역세권 고밀개발, 도심지 고밀개발, 공공재건축, 수도권 신규택지 발굴 이런 내용인데, 고밀개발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는 측면을 우리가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고밀개발은 용적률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용적률을 늘리겠다라고 하는 내용이 되겠죠. 자, 대책의 총정리는 규제와 억제에서 이제 공급과 규제를 완화하는 정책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고요. 후반기 부동산 정책 대전환 예상이 됩니다. 민관 협력 패스트트랙 추진한다. 민과 관이 협력해서 빠르게 추진하겠다. 국토부 최초의 순환식 개발 방식을 도입했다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공공재개발 활성화 여덟 개 지역은 흑석 이 구역부터 강북 오 구역까지 이렇게 표가 나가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이 표를 살펴봐 주시고요. 어, 열두 개 지역 중에서 여덟 개 지역을 선정한 기준이 있는데 정비 시급성, 사업의 공공성, 그 다음에 실현 가능성, 어, 내부에 분쟁이 좀 없는 그런 구역을 어, 선정했다는 얘기고요. 자치구별 안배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이, 올해 작년에 이천이십 년도 공모 참여를 또, 어, 마흔일곱 곳이 했는데, 에, 충분한 검토 후 삼월 달에, 삼월에 추가로 후보 지역을 선정하겠다고 합니다. 아, 공공재개발 후보 지역을 지도로, 지도상으로 보게 되면 강북의 네 구역, 강남의 네 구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북, 용두, 신설, 신문로, 어, 한강 이남은 흑석 이 구역, 봉천, 양평, 어, 십삼, 십사 이렇게 되어 있는데, 흑석 이 구역은 최근에 들리는 얘기에 의하면은, 어, 사업성이 높지 않다는 이유로, 어, 공공재개발을 포기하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견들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은 공공재개발과 민간재개발의 차이점은 무엇이냐, 여기 오른쪽 우측 표에 나와 있는 그 가운데 내용을 가지고 좀, 어, 분석을 해보겠는데요. 일단 사업기간을 보게 되면 사업기간이 민간재개발은 십 년인데 공공재개발은 오 년이면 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어, 조합설립 인가부터 사업 시행계획 인가까지 민간재개발은 사십 개월인데 삼 년이 넘게 걸리는데 공공재개발은 십팔 개월이면 되겠다. 일 년 반 정도면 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분양가 상한제도 적용하지 않겠다고 하네요. 사업비와 이주비는 역시 일 점 팔 퍼센트의 기금으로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내용이고요. 비주거시설을 공공이 매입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어, 이 내용이 이해가 안 가실 텐데, 상업지역에 주상복합을 건축하게 되면은 상가 부분이 반드시 이 상가 부분이 설계에 반영하게 되어 있는데, 이때 상가 부분이 분양이 안 돼 가지고 슬럼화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때에, 이때에 공공에서 지원을, 어, 지원을 해서, 지원을 해서 이런 비주거시설 미분양에 대한 리스크를 줄여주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공공재개발 핵심 내용 첫 번째입니다. 법적 상한의 백이십 퍼센트를 허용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용적률은 조례에 의한 용적률이 있고 국토법에 의한 용적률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법적이라고 하는 것은 국토법에 의한 용적률 상한의 일 점 이 배를 허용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또 배제하겠다. 사업비 오십 퍼센트를 기금으로 지원하겠다. 이주 비용도 기금으로 칠십 퍼센트를 융자 지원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공공재개발 핵심 내용 두 번째입니다. 아, 기반시설, 공원이나, 아, 도로나, 아, 이러한 공공이 이용하는 시설을 국비로 지원하겠다. 또 인허가 절차를 간소화하겠다. 아, 환영할 일이죠. 보통 이제 그 시간이 돈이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재개발, 재건축, 어, 시간 낭비 많지요. 이런 경우에 일단은 그 여러 가지 정비 계획을 통합하고 사업 계획을 또, 어, 이 차적으로 통합을 해서 통합심의 해가지고 진행하겠다는 내용이고요. 아마 공공재개발의 가장 큰 매력이 여기에 있지 않나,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임대주택 기부채납 비율을 기존의 오십 퍼센트에서도 완화해주겠다. 미분양 상가를 매입 지원하겠다라는 내용이고요. 역세권 고밀개발을 이제 그 하겠다라는 내용인데, 아, 역세권의 범위를 오백 미터로 확대해서, 확대해서 어, 복합용도 개발 지구단위계획구역 지정 대상에 일반 주거지역을 포함시키겠다라는 내용입니다. 복합, 역세권 복합용도 개발 지구단위 구역 지정 대상에 그동안에, 어, 일반 주거지역은 들어가 있지 않았는데 이번에 넣어주겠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지구단위 계획으로 일반 주거지역을 준주거로 변경하는 경우에도 이제 용적률 칠백 퍼센트까지 가능하게 해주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일조권도 완화해주겠다는 내용인데요. 그동안에는 아파트 높이가 건축법상 도로 경계선과 네 배를 넘지 못했는데, 어, 도로가 있다면 도로와, 아, 도로와 아파트의 그, 어, 경계선과의 거리의 네 배를, 어, 높이를, 어, 규제를 했는데 이제는 여덟 배까지 완화해 주겠다는 내용이고요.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의 동간거리를, 어, 그동안에는 두 배 이내에서 높이 제한을 했는데 이제는 네 배까지 늘려서 높이를 완화해 주겠다, 그런 내용입니다. 저럼 이제 고밀개발의 문제점은 무엇인가? 역세권은 상가 비율이 높아서 추진의 난관. 어, 재개발이나 재건축은, 어, 상가 때문에, 예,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예 진행이 안 되는 경우도 있었는데, 예, 결국은 이 상가 비율이 높아서 추진의 난관이 예상이 된다는 내용이고요.
조합 설립 동의율도 칠십 퍼센트를 어, 역세권 고밀 개발에 그대로 적용하면은 문제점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개발 이익 환수율 낮춰야 사업 추진 탄력 받을 수 있다. 개발 이익을 공공이 다 가져가서는 안 되겠다. 그런 얘기고요. 역세권 삼 점 삼 제곱미터당, 그 평당 칠천에서 일억 원을 호가하는 그러한 높은 시세도, 어, 역세권 고밀 개발에 부담이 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역세권 고밀 개발 두 번째입니다. 용도 용적제라고 하는 것은 용도 용적제, 어, 이십 년 전에 최초로 시행되었고 지금도 그대로 시행이 되고 있는데요. 서울시 용도 용적제 그래서 변경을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법적 근거 없이 지자체 조례에 의존해서 시행하고 있는데요. 용도 용적제가 무엇이냐? 건축물의 용도, 건축물을 지을 때 그 용도, 주택과 상업시설, 주택과 상업시설을 어떻게 혼합하느냐에 따라서 용적률을 늘려주고 또 줄여주는 그러한 차등 적용하는 제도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어, 이 다음 또 슬라이드에서 구체적인 내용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용도 용적제의 문제점. 자, 주택과 상가 부분을 짓게 되면 상가 부분이 예, 항상 그 슬럼화돼서 공실로 남아서 슬럼화되고 사업성이 하락하고 이런 문제가 있었고요. 또 그 저층부의 상가가 주로 들어가는데 공실로 상권이 슬럼화되는 경우가 있었고요. 지역별 상권 특성을 무시한, 어, 어떤 그 이러한 일률적인 조례 적용으로 인해서 사업성을 크게 떨어뜨리는 일들이 비일비재했다. 자, 용도 용적제 사례입니다. 건축물을 짓는데 주거 용도를 이십 퍼센트만 설계에 반영할 경우 용적률을 천 퍼센트를 준다고 가정할 때 주거 용도를 사십 퍼센트로 늘릴 경우에는 용적률을 낮춥니다. 강화한다는 얘기죠. 팔백육십 퍼센트로 줄인다는 얘기고요. 어, 그 다음에 주거 용도를 또 육십 퍼센트로 더 늘려. 어, 이십 퍼센트보다도 이십 퍼센트보다 사십, 사십 퍼센트를 주거 용도를 더 늘리게 되면 용적률은 더 축소가 됩니다. 따라서 사업, 사업성은 더 떨어지겠죠. 이렇기 때문에 에, 사업성은 더, 더 점점 더 악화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용도 용적제에 따라서 그동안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았는데 이런 부분을 이제는 좀 칼질을 하겠다. 특히 이 용도 용적제는 그동안에는 사대문 안에 주로 적용이 되어 왔는데 어떻든 간에 중심 상업지역에서 이러한 용도 용적제의 에, 부적합한 부분을 칼질을 하겠다, 손질을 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도심지 고밀개발 얘기입니다. 자, 저층 주거지를 대상으로 하는 얘기고요. 도심 지역의 이제 주택 공급이 목적인데 준공업 지역을 개발하겠다라고 하네요. 준공업 지역, 아, 그동안에, 어, 지식산업센터, 공장 이런 것들이 주로 많이 지어졌는데 순환식 재개발 방식을 도입하겠다. 순환식 재개발은, 어, 성남시에서 최초로 시행을 해왔고 시장에서 반응이 좋은 시스템으로 지금 알려져 와 있고요. 또 인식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주거와 산업기능의 앵커시설을 조성하겠다. 이게 무슨 얘기냐?
어, 앵커 시설에 주거와 산업시설을 먼저 만들어 놓고, 어, 이 재개발 사업이라고 하는 것은 세입자 이주 대책이 반드시 나와야 됩니다. 이런 세입자를 앵커 시설로 이주시킨 다음에 공사가 끝나면 다시 그 지역에 에, 들어가고자 하는 분들을, 들어가고자 하는 그 주민들을 다시 환원을 시켜서 입주를 시키고, 그 시설은 또 다른 지역을 재개발을 할 때 다시 그 재개발 지역에 사는 어, 주민이나 소유주나 세입자, 아, 자격이 있는 세입자가 되겠죠. 일정한 자격이 있는 세입자를 다시 이 앵커 시설에 입주를 시켜서 시킨 후에 거기에 공사가 또 끝난 후에 다시 그 지역으로 환원시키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시설을 앵커 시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 삼월에 시범사업을 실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주변 지역을 순차적으로 정비해 나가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공공이 참여한 산업시설 비율은 역시 비율을 오십 퍼센트에서 더 완화해 주겠다라고 합니다. 자, 저층 주거지 지역, 지역을 대상인데요. 사업 추진을 위해서 주민 동의 요건이 완화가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공공성격의 소형 재건축이 추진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소형 재건축은 자율주택 사업, 가로주택 정비 사업, 소규모 재건축 사업이 되겠고요. 도시재생지역의 사업 전환도 허용을 검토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그동안에 재개발 구역을 지정할 때에 재개발 구역 지정의 후보에서 도시재생지역, 도시재생지역은 배제를 시켰는데 이제는 도시재생으로, 도시재생구역으로 지정이 된 곳도, 어, 재개발 구역으로 편입을 시켜주는 것도 검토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공공재건축 얘기입니다. 노무현 정권 때 최초로 도입된 제도가 초과이익 환수제인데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제 때문에 지금 말이 많습니다. 또 강남에서는 세대당, 세대당, 어, 삼억 원, 사억 원이 또 부과가 되는, 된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 어떤 얘기도 나오고 있는데, 재건축 부담금 비율이 낮춰질 가능성이 있다. 만약에 공공재건축을 활성화시키는 쪽으로 이번에 그 특단의 대책에 포함이 된다고 하면은 재건축 부담금, 초과이익 환수제를 통한 재건축 부담을 완화해 줄 가능성이 높고요. 재건축 예정 아파트는 신고가를 기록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재건축이 진행되거나 예정된 아파트는 그 가치 상승이 지속적으로 높아질 가능성이 높고요. 재건축 추진 유인 효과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조합 설립 인가 동의율도 완화될 가능성이 있겠죠. 그 다음에 활성화를 위한 제안입니다. 현재 구조안전성 오십 퍼센트를 완화할 필요가 있고요. 현재 서울시로 이관된 이 차 정밀안전진단, 어, 그러니까 이 차 안전진단이고 정밀안전진단 같은 얘기인데 권한을 구청으로 환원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서울시 재건축 인허가권을 국토부도 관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재건축 추진 절차 부분별로 통합하고 동의율도 완화를 해야 될 것입니다. 수도권 신규 택지를 발굴하겠다라고 하는 내용도 이번에 대책에 들어갈 가능성이 있는데, 만약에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삼 기 신도시가 이렇게 현황이 남양주 왕숙부터 하남교산 이렇게 서울 외곽 지역을 삥 둘러가면서 삼 기 신도시가 배치가 되었는데, 어, 이 지역 주변으로 될 가능성이 크고요. 어, 그리고 또 한, 어, 또 한, 아, 다른 방면으로는, 다른 쪽으로는 지티엑스 A, B, C 노선을 타고 이 노선을, 세 개 노선을 타고 배치가 될 가능성이 큰데, 최근에 언론에서 거론되고 있는 지역은 김포고촌, 광명 시흥지구, 고양시 일원이 되겠습니다. 어, 그러나, 어, 삼 기 신도시 청약이 아직 진행되기 전이기 때문에 청약 발표가 난 후에 에, 그 발표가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동안에 이제 규제 일변도의 정책에서 이제 규제를 완화하겠다라고 하는 정책의 변화를 이번에 지-, 추진하는 것은 정말로 잘하, 잘하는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현 정부 사 년 동안 빈익빈 부익부는 엄청나게 심화됐습니다. 아, 여러 가지 그 근로 의욕도 많이 상실시켰고요. 어, 영끌이라는 말도 나왔고 여러 가지 신조어들이 많이 등장을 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이제는, 어, 해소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고요. 이번에 특단의 대책이. 그 다음에 남은 임기 동안, 어, 일 년 정도 남았는데 현 정부의 임기 동안에, 음, 어떠한 부동산 정책을 어떻게 추진하는가에 따라서, 어, 지나간 사 년과 사 년을 포함해서 오 년 동안의 어떤 정권을 평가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이번에는 그동안에 스물네 번의 대책이 나왔는데 결국은 주택시장을 안정화시키지 못하고 오히려, 어, 불난집에 휘발유를 뿌리는 시장을, 어, 시장을 격하게 상승시키는 주택가격을 상승시키는 그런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번만큼은 정말로 실효적인 또 실질적인 그러한 부동산 대책이 나오기를, 어, 본 영상을 통해서 간절히 기대하면서, 어, 특단의 대책 훔쳐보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만간에, 음, 특단의 대책 구체적인 내용이 나오게 되면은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